리뷰마스터입니다. 가짜 리뷰는 걸러내고 제품을 꼼꼼히 살펴봤습니다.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이벤트, 쿠폰, 할인 정보 모두 알려드려요. 오 위입니다. 두바이 초콜릿의 황홀한 풍미를 경험하세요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의 조화 백사십오 그램의 수제 초콜릿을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맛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사 위입니다. 두바이의 황홀한 맛을 담은 서울디저트 초콜릿 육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의 환상적인 조화를 경험하세요. 칠십오 그램 만 삼천팔백구십 원에 지금 바로 특별한 달콤함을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두바이의 달콤함을 담은 처클스 초콜릿 특별한 할인으로 오십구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고급스러운 맛과 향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이 위입니다. 두바이 초콜릿 처클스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십삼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고급스러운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팔십오 그램의 풍성한 초콜릿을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두바이의 풍미를 담은 진 초콜릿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밀크 초콜릿 속에 고소한 피스타치오와 카다이프, 저당 알룰로스의 조화가 환상적입니다. 두 개 이백팔십 그램.